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에 있는 성읍에 목을 칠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 있는 성읍에 목을 칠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릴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자가 사함을 받으리니.
9절 같이 봅니다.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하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명기 21장은 10계명 중에서 6계명과 관련된 계명입니다. 6계명이 어떤 계명이죠? 살인하지 말라. 바로 이 살인하지 말라는 이 계명을 중심으로 이것을 적용해주면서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는 이 모든 상황, 다시 말해서 그 중에서도 이 살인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를 오늘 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이 살인이라는 것은 절대 일어나지 말아야 할 사건이며 이 사건이 발생하면 죽은 사람도 문제이지만 그렇게 남아있는 유족들도 큰 고통과 상처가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 살인이라는 것은 더 치명적이고 더 큰 사건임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당시 그러면 이것을 무엇을 보여줍니까? 당시 이렇게 살인할 만큼 세상이 죄악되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요. 오늘 우리 이 세상도 이 시대 못지않게 더 악하고 타락한 시대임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요, 살인으로 인해서 고통에 처한 이 사람들에 대한 처벌법, 이 대처법이 어떻게 행해지고 있는지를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본문에서 사람이 죽었을 때 그를 죽인 이 범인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해요. 그랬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한번 자 보겠습니다. 자, 1절의 말씀 같이 함께 볼게요. 1절 말씀. 자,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아멘. 자, 그들이 점령해서 나아갈 이 가나안 땅에서 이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려져 있을 때 문제는 뭐냐면 이것을 도대체 누가 죽였느냐 알지 못하는 경우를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처리합니까? 자, 3절의 말씀 또 볼게요. 3절. 자, 시작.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아멘. 자, 우선 그 시체가 있었던 가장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책임감을 갖고요 행동했는데 어떻게 합니까? 자, 그렇다고 해서 이 성읍에 살인자가 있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물론 가까운 곳에서 살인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영적 책임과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로는요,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데려다가 골짜기에서 이 송아지의 목을 어떻게 해요? 꺾어서 억울하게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바쳐지는 제물이 되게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교훈하시고자 한 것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교훈하시고자 한 것일까요? 이것은 바로 뭐냐면 누가 그를 죽이는지 지금 여기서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가 없죠. 자, 그러면 이렇게 누가 죽였는지 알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 문제를 개인의 문제가 아닌 공동체의 문제로 연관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고 어떤 문제예요? 공동체적인 문제로 지금 이렇게 연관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죽인 사람은 그 당사자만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 문맥은요, 사회 전체가 이렇게 큰 책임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땅에 범죄로 말미암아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더 이상 더럽히지 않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모든 문제를 모두가 알게 하셨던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그 이유가 무엇이냐, 오늘 이 문맥 속에서 함께 본다면요, 이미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 가나안 땅을 어떤 땅으로요? 약속의 땅으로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약속도 있었지만 지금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 지금 어떻습니까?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이 자들은요, 피 흘림이 너무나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죄가 차고 넘치고요, 부패와 타락이 여기저기서 차고 넘치는 이 현상 속이 지금 이 가나안 땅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도대체 왜 죽었는지, 이 사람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상처를 받고 고통에 빠졌는지 아무도 알지 못하고요, 여기서 이렇게 알게 모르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고요, 그로 인해서 억울함과 상처와 고통의 소리가 끊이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그들의 타락과 부패하면요, 이 땅을 사람들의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가나안 땅을 더럽게 만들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죽은 것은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부패하고 썩었기 때문에, 이렇게 온 사회가 병들기 때문에 이 가나안 땅이 드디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이 심판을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을 차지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가나안 땅에 임하게 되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에 근거해서 보았을 때 오늘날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무엇 때문에 고통해하는지, 무엇 때문에 상처받고 있는지 우리가 관심을 갖고요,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에 주님께서 그런 진실한 마음을 통해서 이 교회가 회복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사회가 가면 갈수록 도대체 무엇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힘들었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관심이 없고 자기만 항상 집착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은 무엇입니까? 사회가 점점 더 악해지고 있다. 사회가 점점 더 썩어가면서 부패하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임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요. 그 속에서 깨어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을 실천하며 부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서 오늘 이 본문은 사람을 죽이는 살인의 문제에 지금 한정되어 있지만 이것은 무엇입니까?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 누군가에서 지금 살인을 당했지만 이것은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만큼 온 사회가 악하고 부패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이 사회가 따라서 서로를 배려하지 못하고 사랑이 없고 개인만 아는 이기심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을 미워하며 배려하지 못하며 결국 살인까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요. 이런 사회 속에서 더욱더 깨어 주님 앞에 은혜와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살인이 일어나기까지 이게 되는 조짐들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영적 연대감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와 내가 주님 안에서 하나, 함께 은혜 받은 존재, 함께 평생을 가야 할 믿음의 식구들, 이런 중요한 영적 연대감이 다 사라지고요. 사랑과 배려가 사라지며 반대로 저 사람 왜 저래, 이 사람은 왜 저래, 그러면서 뭡니까? 사람마다 다 흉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남을 탓하고요, 남을 비방하고 삼삼오오 짝을 지어서 무리를 형성하면서 비방하는 모습이 끊임없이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조짐이에요. 이런 현상들이 계속 있게 되면서 결국 그 공동체 안에 살인과 잊지 말아야 할 범죄와 흉악한 이 부패한 모습이 드디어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절대 이런 모습이 있으면 안 되겠죠. 영적 연대감이 사라지고요, 사랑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고 저 사람을 흉보며 이 사람을 더욱더 비판하며 그렇게 판단만 해버린다면 하나님의 교회가 주님의 판단에서 더욱더 이렇게 제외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요. 에베소 교회가 왜 판단을 받았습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교회 가운데 말씀을 주시고 사랑으로 그 교회를 세우셨는데 그 교회가요, 사랑이 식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교회 가운데 비판과 판단만 많아지며 말씀은 있지만 그 모든 영적인 그런 공동체 안에서 말씀의 능력이 다 사라지며 사랑이 식어지자 주님께서 그 교회 가운데 책망을 하지 않았습니까? 사랑을 통해서 회복하지 않는다면 내가 너의 모든 것을 촛대를 내가 옮겨버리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보았을 때 주님 앞에 더욱더 이 사랑이 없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 교회만큼은 더욱더 사랑을 회복하여지며 모든 심령 가운데 말씀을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우리 심령 가운데 이런 모습, 남을 배려하지 않고 이렇게 저 사람을 판단하며 비판했던 이 모습이 있었다면 이 모든 것들을 버리시고 하나님과 말씀의 통치를 받아서 사랑하며 이해하며 용납하며 덮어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것은요, 주님만이 가능하세요. 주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이 모든 문제가 회복될 줄로 믿사오니 주여 우리 모두에게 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정말 사랑이 없는 이 시대에 사랑을 실천하며 이것을 함께 우리가 준행함으로 말미암아 복된 공동체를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절대 일어나지 말아야 할 믿음의 공동체 내에서 살인의 문제를 다루고 있사온데, 하나님, 이 살인과 이 끔찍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그 공동체 안에서 영적 연대감, 나와 너의 이런 신실한 주님 안에서의 하나님이 사라지며 사랑과 배려가 없어지고 사람을 판단하며 비판하며 마치 자신만 의로운 척 하며 살아갈 때에 이렇게 안타까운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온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습에 사람을 판단하며 남을 비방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었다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예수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더욱더 이제는 사랑하며 용납하며 더욱더 주님 앞에 아버지 맡겨진 이 귀한 사명의 이 사랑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이 시간 아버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곳에 아버지여 사랑의 은혜가 부어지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아버지 능력과 용서의 은혜가 부어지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더 이상 아버지 비판과 아버지 판단이 없어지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곳에 사랑과 용납과 이해와 아버지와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은혜만이 넘칠 수 있는 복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아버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의 은혜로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든 공동체가 아버지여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귀한 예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귀 드린 예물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 주시옵시고 주님께 드림으로 더 풍성한 은혜와 기도의 제목이 응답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